평소와 똑같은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이 기획서 작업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이다. 호흡을 유지하고 노트북 앞에 앉는다. 그리고 회의한 것들을 정리해서 기획서를 제출하기만 하면 된다. 일단 모든 회의 내용들을 파악하고 빠르게 타이핑해야 한다. 자칫하면 효성쌤이 보내라는 시간까지 못 보낼 수 있기 때문이지. 아, 역시 이동건은 개 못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카톡방을 아무리 봐도 회의 내용 정리한 것들은 보이지 않는데. 아, 기억이 안 나. 안 되겠다. 이동건한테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겠어. 아, 근데 얘한테 물어보는 게 맞나?
여보세요?
야, 나 지금 효성쌤께 보내드릴 기획서 작업 중인데 우리 회의했던 것들 내용 좀 기억나는 거 있냐?
몰라.
아, 오케이. 어쩌지? 얘가 기억을 못하면 다른 애들도 못하는 건데. 어쩔 수 없다. 내 마음대로 해야겠어. 첫 번째 공연 진행. 뭘 하기로 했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솔직히 공연 기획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됐고. 수운영 계획 뭐 보내줬으니까 알아서 하겠지 뭐 얘도. 그리고 다음 해야 할 게 뭐가 있을까? 아, 안전요원 운영 계획. 전화를 해볼까?
여보세요?
야, 너네 안전팀 안전요원 운영 어떻게 할 거야?
그냥 17명 데리고 다녀야겠죠.
오케이, thank you. 이제 정말 됐다. 이제 더 이상. 아, 맞다. 공연 촬영 계획. 아, 근데 이건 뭐 미디어 부장이 알아서 하지 않을까. 이제 진짜로 없다. 이 정도면 거의 완벽에 가까운 수준의 계획서이다. 심지어 쌤이 보내라 시간까지도 10분 정도 남아있으니까 이제 파일을 효성쌤께 보내드리면 되겠지? 이제 보냈으니 전화를 드려야겠구만.
여보세요?
여, 여보세요?
선생님, 여보세요?
어, 지호야, 말해.
방금 톡으로 계획서 보내드렸는데 혹시 봐주실 수 있나요?
어. 아, 그럼, 물론이지. 야, 지호. 이게 계획서냐? 아, 문서에 몇 글자 대충 찌끄린 다음에 내용도 없고, 이게 뭐야? 야, 한 시간 내로 다시 써서 보내. 정신 차리고 일하란 말이야, 지호!
하, 망했다. 이럴 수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나 본데 어쩌지? 회의 내용은 기억도 안 나고 기획서는 어떻게 써야 할지도 모르겠고. 하, 망했다. 어쩌지? 아니야. 어떻게든 살려본다.
오케이, 이건 정말 완벽하다. 이제 보내야겠어. 아직 1시간이 지나지 않았으니 이 정도면 완벽하지만 살짝 불안한데.
아, 지호 전화 왔구만. 여보세요.
쌤, 기획서 다시 보내드렸습니다.
어, 지호야, 제대로 보낸 거 맞지?
네, 맞습니다, 쌤.
아, 기다려봐. 확인해 볼게. 어? 어, 그래. 이렇게 하란 말이야. 정신 차리고, 지호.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쌤.
잘하자잉?
네.
오늘도 해냈다. 이번 선율제 잘할 수 있겠지?